구독, 좋아요 꾹! 꾹꾹! 야, 아빠 작업하는데 맨날 밑에 있어. 야, 니네 엉덩이 다 이렇게 빗자루 같냐? 엉덩이를 왜 이렇게 힘들어?
베리, 베리. 아, 아.
이렇게 나면 오, 오, 오. 이 가위질이 진짜 힘들구나.
털을 잘라볼까요?
망고 미용해야지. 오늘은 간단하게 아빠 해줄게.
점프하면 안 돼요. 개망고 올라. 간식.
일로와. 앉아.
오, 연습 좀 했나봐.
그럼요.
조심해요. 계단이야?
<laughs> 망했다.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살짝.
식빵 커트 아시죠? 식빵 커트.
어이씨. 아, 맛있게 좀.
빵가루인가?
망고.
식빵가루. 너무 짧게 자를 필요는 없어요. 알죠? <laughs> 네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계단이야. 계단.
망고야, 미안하다.
근데 마무리하세요.
<laughs>
망고님, 마음에 드시나요? 네, 봤다, 가위 봤다, 가위 봤다.
봤어, 봤어.
<laughs> 개망고. 식빵.
바닥에 내려놔 주세요, 이제.
선생님, 다 됐습니다.
워킹 좀 보게. 오, 엉덩이 좀 괜찮아졌어.
괜찮아? 어떻게 왁스나 뭐 에센스 발라드릴까? 아, 그냥 가시겠다고?
자른 아이와 안 자른 아이의 차이.
망고야, 다음에 또 와. 아빠 또 해줄게.
기다리세요, 손님.
망고는 되게 잘 된 것 같아. <laughs> 베리는 은근히 어렵네.
망고. 아우, 고생했어요. 베리도 고생했어요. 아우.
구독, 좋아요, 꾹! 꾹꾹!